역광인데. 자, 저희가 구매한 차는 2023 텔루라이드. 자, 여기 구매할 때 등급이 세 등급이 있었어요. 이제 이름은 잘 모르겠고 세 가지가 있었는데 따로 옵션 선택은 불가능하고 묶여있는 옵션으로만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저희가 구매한 거는 가장 기본형인 엔트리급. 우선 많이 달라진 것들이 있는데 앞에 우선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일자형으로 변경됐고, 그전에 비해 바퀴는 20인치 미쉐린 끼어져 있고, 뭐 휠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우선은 조금 놀랐던 부분이 그래도 텔루라이드인데 전방 센서가 없어요. 앞에 박아도 잘 모릅니다. 이번에 바뀐 게 여기 뭐라 그래 이걸 커브드 디스플레이? 그래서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 문제는 핸드폰 거치할 때가 적당하지가 않아요. 송풍구가 너무 좁고, 그 다음에 저희 자석으로 되는 걸 했는데 여기다가 붙여놓긴 했는데 여기도 해놓긴 했는데 적당한 자리가 없고, 그리고 이제 이쪽은 맵이 되고 여기 이제 계기판이 나옵니다. 저희가 해보니까 계기판 디자인이 약간 아날로그 방식으로 바꿀 수가 없더라고요. 그게 조금 단점. 그리고 정보가 아주 많지 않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가운데만 거의 변경되는데 다른 데는 크게 볼 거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센터 쪽에 보시면 뭐 맵, 이거 이제 메뉴를 고를 수 있고, 그다음에 라디오, 미디어 할 수 있고, 뭐 기본적인 것들이 있고, 우선 여기 앞쪽에 무선 충전이 되면 이쪽에 불이 들어오고 C형하고 여기 USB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온열만 되고 이제 끝 더 올라가야지만 통풍 시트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 기능이 어느 정도 들어가 있어 갖고 HDA1이 지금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어봉은 이렇게 생겼고, 이쪽에 이제 핸드폰을 꽂아 놓을 수 있는 적당한 사이즈의 홈이 있고, 자, 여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서랍을 열면 이쪽에 이제 C형 USB 포트가 있습니다. 선글라스 함이 있고, 기본형으로 이제 일반 선루프가 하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등은 LED 등이고 여기 있고, 좀 sun visor 확장이 되면 좋겠는데 확장이 안 돼요. 그리고 뭐 안쪽 이쪽 패널 디자인들은 뭐 무난합니다. 스피커도 여러 개 있고 수납 공간도 있고, 뭐 legroom도 다 넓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뭐 윈도우 관련, 그다음에 이렇게 있고, 그래서 시트 사이즈는 폭이 한 52 나오고 깊이가 52 거의 뭐 정사각형이네요. 그래서 그렇게 나오고, 텔루라이드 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트렁크가 넓어갖고 우선 이 물건 실을 때 제일 중요한 트렁크 폭이 대략 한 120 정도 됩니다. 그리고 높이가 90, 80, 82 정도 되고, 그래서 뭐 저희 매트리스도 싣고 웬만한 것들은 많이 싣고 다닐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추가 수납 공간이 있고, 저희가 이제 매트리스가 아니고 차 매트를 이제 러버 매트로 바꿔갖고 요거는 여기 보관해 뒀고, 기본적으로 트렁크 <laughs> 매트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매트를 구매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계속 덜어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3열, 2열 폴딩은 요 버튼을 누르면 라이트 누르면 자동으로 넘어갑니다. 뭐 기계적 자동은 아니고 수동 자동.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도 이제 C형 케이블이 있고 컵 홀더가 두 개씩 있고, 요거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트렁크 길이를 재보시면 기본적으로 트렁크 길이가 가운데 길이가 한 100, 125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 굉장히 긴 거예요. 있어갖고 발판이 있어갖고 이게 뭐 타고 내릴 때 아니면 흙먼지 탈 때 좀 괜찮게 돼 있고, 여기 이제 고리, 쓰레기 봉투 걸이, 그다음에 충전장 여기 뭐 거의 팰리세이드랑 비슷하죠. 그리고 이쪽 가운데가 거의 플랫 해갖고 그래도 활용도가 좋아요. 그리고 2열 시트는 그냥 수동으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는 겁니다. 3열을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3열 당기는 거 펴는 방식은 이렇게 해서 당겨서 펴시면 되고, 여기도 나름 신경 써주고 여기 벨크로 올라가고 <laughs> 흔들리지 않게 해놨다. 그리고 머리 들고, 자, 3열을 피고도 뒤에가 52cm 나와요. 52cm 피고, 좁은데 그래도 괜찮다. 저는 등치가 크기 때문에 딱 닿는 편이고, 앞에 의자를 조금씩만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의자 조금만 밀어봐, 사람아. 의자 조금씩만 밀어주면 이 정도만 해도 앞에도 널찍하고 뒤에도 이 정도면 거주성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홀더, 그다음에 이게 안전벨트 클립, 그다음에 안전벨트가 이쪽에서 내려오고, 이제 사이드미러에 이제 이런 이제 측면 차량 센서 등이 있고, 이제 문 열고 잠그는 거는 이 버튼식입니다. 뒷좌석은 없고 앞좌석만.
타본 결과 만족스럽습니다. 국내 현대 기아차 핸들링하고 비슷하고 또 뭐 3800cc 엔진인데 휘발유 엔진인데 팍 차고 나가진 않아요. 그냥 좀 이렇게 조금 초반이 조금 더딘 정도? 그리고 개인적으로 소리가 조용하고 그리고 기아 2023 텔루라이드 <laughs> 소개를 마칩니다.